자, 오늘 이렇게 경륜 선수가 꿈이신 분이 찾아왔는데, 어, 어떻게 마음의 준비는 됐습니까?
마음의 준비는 하고 왔습니다.
음, 일단 뭐, 저는 이제 눈, 보는 눈이 있기 때문에 같이 타보면 소질이 있는지 없는지 대반 알 수 있기 때문에, 음, 근데 잘 타고 못 타고 떠나서 그 집념과 눈빛이 강한 선수들이 대부분 잘 탑니다, 자전거는.
예. 예.
자, 그럼 집이 어디서 오셨죠?
저는 화성 이신도시에 있는 그 동탄 호수공원 앞에 살고 있습니다.
아, 동탄호수공원. 거기 경, 호수가 굉장히 아름답다고 들었는데, 아,
예. 밤에 보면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가끔 분수쇼도 하고요.
아, 아, 막 하고, 막 하고 욕해도 돼요. 어차피 다 편집이 되니까.
네. <laughs>
<laughs> 그럼 뭐, 자전거 구력은 어떻게 됩니까?
구력이요?
예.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형 따라 탔다가 이제 중학생 때부터 좀 열심히 타고 이제 사고로 잠깐 접다가 다시 시작했습니다.
어, 음.
중삼 때.
아, 중삼 때.
예.
그러면 이제 굳이 이게 자전거가 참 재밌는 종목인데 엄청 힘든 경륜 선수에 대한 그런 로망을 갖게 된 이유는 뭡니까?
예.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음, 약간 스피드에 대한 열망?
예, 약간 그런 거요.
어,
그, 네.
기계적으로 내는 게 아니고 인간의 힘으로.
예.
음.
앞에 사람 있으면 따라잡고 싶은.
아, 그러면 경찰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아무튼 그건 그렇다 치고, 제가 듣기로는 사이클 말고도 또 잘하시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laughs> 네. 예. 아, 예. 자전거는 취미로 하고 있고, 꿈은 지금 래퍼를, 래퍼가 되고 싶습니다.
예. 근데 외모상으로 봤을 땐 제가 더 래퍼 같지 않나요?
그건 좀, <laughs>
이런 거, 이런 래퍼 이런 거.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아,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
예.
저도 랩을 좋아해서 나중에 꼭 음반 내시면은 저기 제가 곡을 돈을 들이고 사더라도 멋진 곡을 하나 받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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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저도 랩을 좋아했던 세대잖아요.
예.
X세대.
예.
음. 지금은 무슨 세대죠? 열여덟 살 이 정도면?
지금은 잘은 모르겠어요. 저도 요즘 랩을 잘 안 들으다 보니까 뭐 삼 세대, 사 세대 이렇게 하긴 하는데 세대를 따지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저희가 마-, 제가 X세대였고 Y, Z세대까지 봤어요.
예. 아,
Z가 거의 마지막 세대였을 겁니다.
예.
하, 자, 이 경륜이라는 운동은 지구력과 파워가 둘 다 적절하게 겸비가 돼 있어야 되는 스포츠예요.
네.
왜냐면 거의 지구력이 바닥이 된 상태에서의 파워를 끌어내서 시합을 하기 때문에, 어, 지구력이 어느 정도 좋은지, 어, 파워가 어느 정도 좋은지 오늘 같이 즐겁게 운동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디 아프신 데는 없죠?
뭐 라이딩 어제 장거리 라이딩 하고 나서 다리가 많이 피곤하긴 하- 합니다.
음. 아,
하지만 달, 달리겠습니다.
혹시 보험업에 종사하고 싶으세요?
보험업이요?
예.
아니요.
근데 뭐 어제 뭐 백오십 킬로미터 탔다 뭐 이런 얘기는 왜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닙니다.
그 그거는 누가 어디 내가 진짜 일진인데 어, 싸우러 가가지고 야, 너 한번 오나 나랑 한번 누가 이기나 죽도록 한번 싸워보자 하는데 잠깐만 나 어제 바, 어, 밥을 안 먹고 배탈에다 감기 몸살이 걸려서 <laughs> 그거 양해하고 한번 붙자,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예. 예.
남자답지 못했습니다 방금.
아, 남자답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그러면 어제 백오십 킬로미터를 타서 몸이 더 좋다, 이렇게 가야지 더 진정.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저도 어제 어, 저와 이렇게 라이딩 기회를 잡았잖아요.
네.
그래서 최선을 다한다고 약속만 해줘요. 못 타도 돼요.
예.
중간에 포기해도 돼요.
예.
하지만 내 자신에게 부끄럽지가 않은 오늘 하루도 아니야. 한 두 시간.
두 시간.
어, 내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게, 후회스럽지 않게 어, 저와 같이 운동해주겠다고만 약속을 하면은 한번 좋은 시간 보내고 싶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훈련 계획은 수화리를 두 바퀴 돌고요. 약 십 킬로미터의 오르막과 내리막과 평지가 있는 도로 두 바퀴 돌고,
네. 예.
오르막 사백 미터 경사가 꽤 있어요.
네.
그걸 끝까지, 어, 밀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몰라요. 지금 체격이 너무 좋아요. 요즘 분들이 이 식습관이라든지 이게 되게 서구화됐어요.
예. 아, 예, 그죠.
저희 때만 해도 김치찌개랑 이 된장찌개 건강식품이라고 생각하고, 또 라면만 먹어도 금메달 따-, 따셨다는 분들이 많아서 라면만 먹고도 운동하는 선수들이 많았어요.
예. 네. 음,
막 밤에 과자 먹고 운동 끝나고 뭐 우유만 먹고 두유만 먹으면 막 근육이 막 생기는 줄 알았어요, 단백질. 그래서 그렇게 무지했던 시대인데 요즘 젊은 친구들은 편의점만 가도 단백질을 얼마든지 섭취할 수가 있고, 또 좋은 이제 운동 방식들이 이제 많이 내가 찾아만 보면 유튜브라든지 많은 매체 학원이라든지 배울 수가 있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진짜 체격이 다 서구화되고 있어 보니까. <laughs> 아, 제, 저가 되게 왜소할 정도로 체격이 좋아요. 키나 체중이 어떻게 돼요?
저 칠십, 백칠십오에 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와, 어쩐지 제가 좀 왜소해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오늘 즐겁게, 어, 제가 기죽지 않고 우리 또 경륜 꿈나무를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